아, 깜짝이야, 너 죽은 줄 알았잖아.
아, 이거 데미지 개세네.
가자, 열어줘.
아,
열어주세요.
드릴게요.
따다다다. 한 판만 더 하면 레벨업 할 것 같아.
지금 몇 번?
95.8.
한 판만 더 하면 되겠다.
응.
어, 엉덩이 보물.
가자. 이거 너가 계속 나쁜.
신나,
아이고, 아이고.
신나.
응.
이 방석 어때?
야, 일로 와, 너.
예, 예, 예.
<laughs> 일로 와니.
예, 누나.
<laughs>
어, 어. 사람들이 이 방석을 엄청 부러워해.
응?
사람들이 이 방석을 엄청 부러워해.
왜?
이게 한정판이라서 다시는 못 구해.
아, 그거? 여자들? 여자들?
<laughs>
그래, 그 여자들. 많이 부러워하겠다.
여자 아닌데, 여장 남자, 여장 남자.
<laughs> 여장 남자라니.
없고.
보석 많이 주는 거 봐.
아, 진짜 귀엽게 그리셨다.
응?
유리애님 진짜 귀엽게 그리셨다.
그니까. 다시 한 판 고고.
자, 히히.
이 판만 하면 레벨업이다. 아, 행복해.
지은이가 감사하다고 전해달래요 하니까 기쁨이래.
<laughs> 아, 내 몬스터가, 아, 내 패신이 몬스터인 줄 알았어.
저도. 근데,
오, 와, 97%다.
예.
<laughs> 가자.
내가 마이크가 뭐지? 두두두두 거린 이유가 배터리가 없어서 그래.
아, 나도 전선이 망가진 줄 알았어.
내 거.
아, 근데 마이크 사고 싶다.
사자, 바이. <laughs>
음, 전화 소리랑 너무 다른 것 같아.
문상 얼마 모아야 되는데?
음, 10,000원.
10,000원? 오, 여기 돈이 많은데, 무슨. 10,000원이면은
아니면은
모으면 되는데 어디서 모을까요?
나중에 문화상품권 사러 가야 돼.
<laughs>
어, 악마야, 죽지 마. 오, 악마야, 악마, 악마.
와, 98.5. 저 위에 열쇠 가져왔나?
안 가져왔을걸?
내가 갔다 올게.
갑시다.
가자.
몇 퍼센트야?
응?
몇 퍼센트야?
98.5.
그럼 업하겠다.
와.
그것도 저번 주는 99% 되는 거 아닐까?
<laughs> 오, 99.1.
또 여기 있다가 벽 끼는 거 아니야?
<laughs> 어, 꼈다.
<laughs>
진짜 꼈어.
탓, 아, 탓, 삿,
<laughs>
저, 끼인 상태가 아니래.
그 낀 건데. 그 나올 수 있나 봐.
어떡하지?
접속, 재접속.
저거.
<laughs>
됐다.
아, 99.4다.
너, 거의 가면.
그래서 레벨업 하겠는데? 99.7, 99.8, 99.9. 예, 레벨업 했다.
응,
어싸, 밥이야.
드디어, 구나.
고래야. 90레벨, 90레벨. 아, 90레벨이면 이제 그 무기를 낄 수 있겠구만.
어.
감사합니다. 오케이, 나 무기 낀다. 아, 근데 하나도 안 박아놓은 건데, 이거.
응?
힘이 더 높네, 얘가.
음,
껴볼까요?
여보세요. 먹기는데?
거짓 참회? 거짓 참회?
아,
더 셀 거야, 가자.
뭐, 8강이네.
응, 이거 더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별가루 없어서 그때 못했어.
<laughs> 별거 줄까? 나 많은데. 일로 와봐.
응?
나 별가루 엄청 많아.
진짜? 몇 개나 있는데 잠깐만 그거 소비템이니? 재료템인가?
재료, 재료.
아니 아니야 두 세트만 줘도 되는데.
응, 기다려. 자.
진짜 주게?
나 너무 많아, 별가루.
오케이.
나 지금 별가루 이거 4세트 하고도 더 있어.
뭘 엄청 많다. 나는 이상한 거에 다 지르느라고 들었어. 어, 뭔가 더 센 거 같아.
당연하지. 벗기고 겨루기 해볼래?
어?
벗기고 겨루기 할래?
이 겨루기?
응, 해봐, 해봐.
그래.
나는 무기 다 털려가지고 나 라빈의 단검 쓰고 있어.
음,
그것도 5강이야, 5강.
안 깨진 데 있다, 근데.
그러니까 그 뭐지, 그 심연 알지, 심연.
응.
거기서 공짜로, 아니, 그 공짜래. 거기서 주는 거 있는데. 그래서 그걸로 끼고 있어. 낄 게 없어서.
<laughs>
이거, 내 라빈의 아바바바.
응, 바다다.
내 라빈의 단검이 민첩성 37밖에 안 올려.
음,
개쓰레기야.
난 이거 빨리 좀 가야겠다. 어, 올리러. 누구랑 그렇게 채팅을 많이 합니까?
궁금해요?
네.
여자면 어떡할래?
절로 가. 니랑 톡해라.
<laughs> 세바님이야, 세바님.
<laughs>
어제 세바님이 그 뭐지? 이거 벌써 7일임 이러길래, 내 7일임 이러니까 갑자기, 저거, 좋아, 좋아 이러길래, 완전 좋아 이렇게 했어. 진씨?
네?
삐진 거 아니죠?
아닌데요?
진짜요? 제 눈을 똑바로 보세요.
아니라니깐요.
왜 제 눈을 똑바로 보질 못하죠? <laughs>
아, 봤다, 봤다.
나 왔다.
응.
오고 가자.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우리 거꾸로 된 원디랜드 갈래?
거꾸로 된 원디랜드?
어, 원더랜드.
우리 죽자고 같이?
아니, 우리 깰 수 있을 거야.
같이 자살하자고?
<laughs> 어렵나, 거기?
엄청 어려울 텐데.
그래? 그럼 나중에 가자. 좀 쇠반이 껴갖고.
아, 나 무기, 기다려봐봐. 나 무기 헤르메니아 가가지고 무기 새 거, 살 거 있나 보고 오자. 나 진짜, 이건 너무 오반 것 같아.
그래라. 나는 업그레이드 좀 시켜야겠어. 가자.
어떻게 라비아 단검이 인천에서 37밖에 안 올려주지? <clears throat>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내 민첩이 1000이 되는 게 신기하다.
어, 나는 힘이 들어가는데 민첩성 290이고 힘이 970 그거 껴가지고.
음,
대박.
너템 맞추면 돼.
와, 사람들 많다. 난 내 무기를 강화시키겠어.
강아지,
아이고, 이게 아닌데. 아, 맞네.
무기, 도적, 단검. 해피도 100이나 올려주네. 배방,
오케이, 9단, 9강. 10강 가자, 10강. 10강. 아, 아니.
배방.
이번에도 실패되면 진짜 안 돼.
<laughs> 지금 국왕이야?
아이씨, 9강이야. 됐어, 여기까지. 이제 보호할 게 없어.
도박은,
다음. 어?
도박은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니까.
악마 추적자 갖고 싶다.
치명타가 뭐지? 치명타도 있네.
치명타 떠야 되는
혹시 모르니까 나도 치명타를 붙이자.
거 대도 건가? 대도.
아니, 안 붙일래. 그냥. 보석 만약에 추가했는데 실패되면 내 무기도 사라져?
응. 니? 보석은 그거 실패 안 돼, 무조건.
어, 깜짝이야. 나 내 무기 사라지는 줄 알고 놀랐다.
아, 딜이 쓰레기구나.
보석을 쾅쾅쾅. 아싸라비아. 내 무기는 짱짱 세다.
이거 살까? 얼마야? 50.
무기.
내 전재산을 털어서 무기를 샀어.
보여? 내 무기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거?
<laughs> 귀여워.
<laughs> 아, 이거 21시간 남았네, 곧.
<gasps> 민초도 40이나 올려주네, 이거는. 와, 갖고 싶다.
음,
근데 치명타가 쓰레기네.
좀비가 되겠습니다.
검은 꼬리? 우와, 치명타 올려주네, 이것도. 치명타 12. 미쳤어. 근데 민첩성 별로 없어.
아, 너무 행복해.
네.
레벨 너무 잘 올라.
네, 그냥 이걸 두고 봤어. 내가 이걸 샀어. 근데 여기에다가 <gasps> 보석 개수가 하나뿐이네? 잠깐만, 나 보석 뭐 있냐?
나 힘 있어, 힘.
민첩성 없어, 민첩성.